안녕하세요. 여기요. 하남에 되게 맛있는 곱창집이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곱창집인데 여기 이제 곧 어디지? 성내역. 성내역에 오픈했어요. 금성양곱창이라고 제가 먹은 곱창집의 최고입니다. 옛날에 망원동에 있는 황소곱창보다 훨씬 더 맛있고요. 이거 너무 좋아서 지금 막 가슴이 설레요. 제가 이따 먹으면서 여보 먹으면서 제가 맛 평가해 드릴게요. 자, 이 곱 보세요, 곱. 곱. 먹어볼게요. 너무 맛있어요. 금성양곱창. 너무 맛있어갖고요. 지금 둘이 왔는데 4인분 시켜 먹거든요. 자, 뭐 곱창 없네? 곱창이 없고요. <laughs> 제가 소주병은 많이 있지만 술을 안 먹습니다. 근데 요 맥주랑 곱창이랑 정말 끝내줍니다. 이거 보세요. 두께, 두께, 두께. 엄청나게 두껍죠? 너무 맛있어요. 행복합니다. 행복해요. 자, 뭘 하라고요, 뭐. 아, 술 마시고. 자, 이거 보세요. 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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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. 어마어마하죠? 어마어마해요. 자, 봐봐요. 어마어마합니다. 어마어마해. 사장님, 이거 먹어도 돼요? 더 이따 먹어도 돼요? 어? 먹어도 돼요? 자, 또 시식하겠습니다. 아, 너무 행복합니다. 아, 곱이 그냥 막 터져나, 곱이 막. 어? 그리고 싱싱해서 이 곱창 껍질이 진짜 쫄깃쫄깃하고요. 기름은 생각보다 없어요. 너무 맛있고, 이 파김치는 예술, 예술. 곱창집 중에 최고. 가볼게요. 야, 오늘 이런 거야.
이거 완전 곱창 많은 거. 제가 오늘 맥주 먹어서 좀 알딸딸해요. 너무 맛있어. 여러분들 즐거운 오늘 하루를 마감하시고 치어스!